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택배 박스를 뜯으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온 택배는 얼핏 겉에서 아무리 찾으려 해봐도 어느 분 건지 정확하게 명시가 안 되어 있어서 어느 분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제가 구매한 4월 예판 중에 어느 분 거인 것 같은데 일단은 피니님이나 피치빔님, 똘비님, 해밀님 제가 여러 분 거를 구매를 해놔갖고 안에 내용을 열어봐야 정확히 어느 블로그님의 제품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빨리 뜯어보도록 할게요. 아마도 똘비님이 가장 유력할 것 같아요. 최근에 인스타에 똘비님 후기가 가장 많이 올라왔었거든요. 그래서 똘비님이 아닐까 추측을 해봅니다. 아, 네. 똘비님께 맞네요. 똘비님 거를 주문한 게 왔습니다. 안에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똘비님 제품 wrapping지를 제가 무지막지하게 기다렸습니다. 이유는 트레이싱지 wrapping지이기 때문이에요. 트레이싱지로 만들어진 wrapping지를 최근에 히리님 제품들을 사용했는데 너무 예뻐서 나오자마자 구매를 했거든요. 트레이싱지 wrapping지 먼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트레이싱지 자체 두께감 너무 좋고요. 색감도 너무 예뻐요. 핑크인데 조금 밝은 핑크가 아니에요. 히리님처럼 밝은 핑크라기보다 은은한 핑크색으로 떨어지는 색감이거든요. 제가 흰색 종이 뒤에 한번 대보도록 할게요. 흰색 뒤에 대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은은한 빛이 나고요. 약간 오히려 핑크보다 살구빛에도 살짝 가까운 느낌의 핑크색이에요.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요. 은은하고 약간 예전에 그 히리님 트레이싱지 핑크색은 제가 지금 사용한 모습을 보여드리면 요렇게 완전 분홍분홍 꽃분홍이었다면 여기는 살구빛을 띤 핑크색이에요. 너무 예쁩니다. 은은하고 좀 되게 화려한 게 아니라 은은한 톤의 wrapping지입니다. 네. 와, 진짜 이거 진짜 색감 <laughs> 너무 예쁜데요? 와, 색감 봐요. 장난 아니에요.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제가 요 똘비님 상품을 이제 구독자님들하고 마팔로우를 하고 있는데 인스타에서 올리신 걸 봤어요. 그래서 댓글을 남겼더니 꼭 트레이싱지 뒤에 대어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트레이싱지 뒤에 한번 대보겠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약간 이렇게 어둑하게 깔리는 느낌도 굉장히 좋네요. 밝은 색도 밝은 색 나름으로 괜찮고 이렇게 어둑하게 깔리는 느낌도 굉장히 멋있고 좋습니다. 약간 멋스러운 느낌이 있고요. 너무 예뻐. 저 이거 사기 진짜 잘한 것 같아요. wrapping지 살짝 고민을 했었거, 왜냐 트레이싱지 wrapping지 자체가 가격이 좀 나가요. 그래서 고민은 했었는데 50개 단위로 판매를 하셨고요. 굉장히 예쁘네요. 진짜 너무 예뻐요. wrapping지만 20분 찍으라고 하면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너무 예쁩니다. 요거는 트레이싱지였고요. 또 똑같은 디자인으로 요거는 이제 그냥 wrapping지, 일반 wrapping지입니다. 요거는 100장짜리였고요. 요걸로 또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어떤 도안이 트레이싱지에 인쇄돼서 저런 느낌이 난 건지 보실 수 있어요. 상철이나 좌철 처리 안 되었고요. 낱장 포장되어 있어요. 약간 뒷면에 원단 느낌이 깔려 있고요. 화면상에선 잘 안 보이실 텐데 원단 느낌이 깔려 있어요. 그래서 약간 더 따뜻한 느낌이 있어요. 저는 항상 이 천 느낌이 나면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이 같이 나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렇게 보이고요. 얼핏 보기에는 좀 화소가 좀 떨어지는 느낌처럼 보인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그런 디자인 자체가 빈티지함이 2배, 3배 더 되기 때문에 저는 그런 디자인도 굉장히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약간 지직지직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 느낌 너무 좋아요. 초록색도 한번 볼게요. 와, 이번 wrapping지 진짜 성공이에요. 완전 성공이에요. wrapping지는 한 번도 실패한 적은 없긴 했는데 너무 예쁘네요. 이 초록색도 굉장히 화사하지만 안에 원단 소재로 뒤쪽이 지금 다 깔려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차분하고 화려한 것 같지만 굉장히 차분하고 따뜻한 색입니다. 느낌이 너무 좋아요. 너무 예뻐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 도안이 이제 트레이싱지에 이렇게 인쇄가 된 거고요. 요 도안이 트레이싱지에 이렇게 예쁘게 인쇄가 된 겁니다. 이렇게 패턴이 나온 거예요. 굉장히 예쁘네요. 아마도 여기 제가 주문한 내용들이 나와 있고 이 뒷면에 요런 내용들이 있는 거 보면 요건 덤인 것 같습니다. 한번 볼게요. 제가 화면상에서 이 나비 때문에 정말 영상에서 구매 페이지를 떠날 수 없었던 것 중에 또 하나가 요 나비들인데, 일단은 요거 덤부터 보여드릴게요. 제가 뭘 구매했는지 이렇게 체크해 주신 거예요. 아마도 오배송을 막기 위해서 체크를 이렇게 꼼꼼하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트레이싱지, wrapping지 잘 왔고 wrapping지 잘 왔습니다. 이제 제가 구매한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요거 덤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게 아마 특전이 지급이 됐던 것 같습니다. 요건 제가 구매를 했는데 3장 추가로 온 거고요. 요것도 너무 이게 특전인 것 같습니다. 인스 10장. 이 인스 10장이 제가 수량조사를 참여해서 받은 인스인 것 같아요. 예쁘죠? 요거 하고 요거 약간 핑크빛이 나고 우아한 약간 왕비님 같은 느낌의 인스입니다. 떡메 한 권을 주셨다는 게 어떤 건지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네, 요거는, 요것도 주신다고 하셨어요. 네, 예쁘죠? 태그. 너무 예쁩니다. 이쪽은 핑크색. 아일렛 펀치로 구멍 뚫어서 태그 만들면 진짜 예쁘겠네요. 이거 정말 예쁘네요. 이렇게 태그가 왔고요. 그 다음에 떡메입니다. 떡메가 이쪽에도 있거든요. 요것도 열어볼게요. 자, 이 떡메가 수량조사 참여했기 때문에 준 떡메 같아요. 제가 떡메를 구매한 게 기억이 나지 않기 때문에 이 떡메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떡메도 예쁘죠? 엄청 우아하고 고급집니다. 예쁩니다. 대떡메 사이즈예요. 떡메는 요거 한 개입니다. 자, 인스 보여드릴게요. 아, 요것도 떡메네요. 네, 요것도 떡메입니다. 네, 요것도 떡메예요. 예쁘죠? 오려서 쓸 수 있고요. 이렇게 철 되어 있는 거고, 태그 매그놀리아 떡메였어요. 요거 이름이. 이렇게 반으로 잘라서 쓸 수 있는 약간 태그 느낌도 나고 굉장히 예뻐요. 전부 패턴이 비슷비슷하죠. 이게 시즌으로 나온 것들은 그 예판 당시에 시즌 나온 거는 거의 다 비슷한 느낌을 갑니다. 그 다음 궁금한 이 나비. 아, 이거 진짜 너무 색감 좀 보세요. 진짜 말 안 되는 이 색감. 아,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이거 지금 막 다꾸 욕구가 막 생기는 너무 예쁜 인스죠. 제가 나비를 좀 좋아하기도 하는데 요즘 부쩍 나비 인스들이 예쁜 게 많이 나옵니다. 다음에 구매한 것들을 볼게요. 모두 인스고요. 인물 인스 보겠습니다. 이 여인이 굉장히 우아하죠. 이 여인이 아까 이렇게 태그 안에 들어가 있는 게 덤으로 왔었는데요. 이렇게 이쁜 프레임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 같은 여인인 것 같고, 이렇게 프레임 안에 집어 넣으면 굉장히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고급지죠. 사각 프레임들이 많으니까 다양하게 한번 꾸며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인물 인스인데 느낌이 조금 좋지 않나요? 이렇게 반씩 마주보고 있게 사용을 해도 되고 하나씩 이렇게 떼어서 사용해도 되고 인물 인스가 굉장히 좋고요. 수봉하기에도 좋은 인스 같습니다. 이 인스하고 요것도 양쪽이 다른데 얼굴이 색깔이 얼굴은 같 붉은색과 네, 색깔이 붉은색과 핑크색으로 이렇게 나뉘어 있고요. 굉장히 어린 아이의 그림입니다. 어린 아이 그림이에요. 예쁘죠? 요것도 인물 인스고요. 그 다음 리본. 나비하고 비슷하게 얘도 이뻐서 리본인데 얘도 굉장히 예쁩니다. 요즘 조금 확실히 봄, 여름인지 샤방한 색깔들이 예뻐요. 눈에 이런 색깔들이 예쁘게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꽃이에요. 꽃 인스. 예쁘죠? 컬러플라이 인스. 예쁘네요. 이것도 예쁩니다. 이건 이제 배경지로 본격적으로 깔 약간 수채화 인스 같은 느낌으로 깔려고 사왔습니다. 구매했습니다. 두 가지 컬러일 거예요. 이것도 이렇게 핑크와 초록, 핑크 초록 두 가지 패턴으로 계속 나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를 제가 이게 진짜 너무 이뻐가지고 기대하고 있었는데 요거 트레이싱지 위에 약간 뭔가 도장을 찍은 것처럼 찍힌 건데 트레이싱지가 굉장히 빳빳하고 트레이싱지거든요. 비쳐요. 이렇게 비치잖아요. 네, 요게 굉장히 기대했던 아이들 중에 하나예요. 예쁘죠? 고급지고 여기 핑크색도 있었구나. 이거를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약간 여기 먹물 튄 것처럼 수채화 느낌이 납니다. 굉장히 예쁘죠? 굉장히 예쁜 태그예요. 요거하고 요것도 굉장히 예쁘네요, 진짜. 예뻐, 예뻐, 예뻐. 너무 예뻐요, 그쵸? 어떡하지? 예뻐서? 자, 요것도 와, 트레이싱지 위에 인쇄가 이렇게 예쁘게 진짜 예쁘네요. 트레이싱지가 굉장히 고급 트레이싱지고 두껍습니다. 아까 wrapping지 재질보다도 훨씬 두꺼워요. 예뻐요. 이거 지금 종이만큼 두껍습니다. 두께감이 진짜 남달라요. 이 고급 트레이싱지고요. 예쁩니다. 이거 너무 예뻐요.
엄청 여리여리하고 잠자리 날개같이럼 여리여리한 뭔가 느낌이 나는 인스들과 떡메 wrapping지예요. 진짜 뭔가 분위기가 이렇게 보시면 여리여리하죠. 얘도 그렇고 이런 느낌들도 그렇고 나비조차도 여리여리하고 인스들조차도 여리여리합니다. 약간 여리하고 은은하고 약간 샤랄라한 느낌이 나는 프릴 느낌이 나는 너무 예쁘죠? 네. 와, 오늘은 예쁘죠라는 말밖에 할 말이 없어요. 그것만 하다가 그냥 끝날 것 같아요. 네, 바로 다꾸를 빨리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구매한 똘비님의 똘난 11차 예판 상품들을 다 보여드렸어요. 전반적으로 하늘하늘하고 여리여리하고 또 색감은 밝고 그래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방향으로 자꾸 똘비님께 요즘 그래서 그렇게 좋더라고요. 제가 너무 취향에 맞아요. 제 취향 저격을 제대로 하시고 계시는 중입니다. 일단은 초록색도 그렇고 핑크도 그렇고 따뜻한 느낌의 이 천 느낌을 계속해서 까시는 것도 그렇고 제 눈과 뭔가 모든 촉감들을 다 사로잡고 네, 제 눈을 다 사로잡는 너무너무 예쁜 구성이고요. 사실 보고만 있으라고 해도 1시간, 2시간을 그냥 보고만 있을 것 같은 구성이에요. 굉장히 예쁘네요. 네, 오늘 요 예쁜 아이들로 똘비님의 상품들로 다이어리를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